안녕하세요. 바리스타 한송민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색다른 음료를 준비해봤는데요. 바로 논알콜 칵테일입니다. 알코올이 들어간 칵테일의 화려한 맛과 비주얼을 흉내내면서도 술이 들어가지 않은 부담 없는 음료인데요. 과일, 허브, 탄산수, 그리고 식물성 음료인 카페랩까지 다양한 재료를 활용해 만들어낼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논알콜 칵테일에 특별한 재료를 더해볼 겁니다. 바로 카페랩 오트를 활용한 논알콜 칵테일인데요. 카페랩은 고소한 풍미도 있으면서 크리미한 질감을 더해 음료를 한층 더 고급스럽게 만들어줄 겁니다. 지금부터 저와 함께 간단하면서도 화려한 논알콜 칵테일을 만들어 볼 준비가 되셨나요? 제가 오늘 소개할 음료는 오션 오트입니다. 먼저 잔 하단에는 논알콜 위스키 시럽 십 밀리리터, 블루큐라소 시럽 십 밀리리터, 레몬즙 오 밀리리터, 파인애플 주스 이십 밀리리터, 그리고 마지막으로 카페랩 오트 구십 밀리리터를 바스푼을 이용해서 천천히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음료 위에는 칵테일 픽에 오렌지나 체리를 끼워 함께 올려줘도 좋아요. 이번 영상에서는 이렇게 카페랩을 활용한 논알콜 칵테일을 만들어 봤습니다. 맛도 풍부하고 비주얼도 예뻐서 카페에서 메뉴로 판매하거나 홈파티에도 어울리는 음료가 될 것 같아요. 오늘 소개한 레시피로 여러분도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